자, 시작하자. 자, 지크프리트 방어선 6tier. 자, 아군 중전 2대. 헬캣, 나스오르. 속도 빠른 전차 별로 없지만 459는 여기로 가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빠른 강습이 되니까. 자, 소무르팡님 어서오세요. 아니야, 저 105mm 아니에요? 아니, 바늘표 말하는 거야. 관통력 150짜리. 잭슨이 여기로 가네? 잭슨이 여기로 가고, 3대인가? 3대? 3대, 4대. 오케이, 이거 하면 그냥 여기로 가죠. 여기 지원해주려고 했는데 일단 빠른 전차가 없어요, 적팀에. 우리는 빠른 전차가 M7하고 T45가 있는데 적이 먼저 오긴 좀 힘들지도 몰라요. 여기 구축 전차가 없네, 애초에. 내가 가야 되는데. 아, 그랬어요? 컨텐츠님? 절대 재판 안 한다고 했는데 재판한 거예요? 아, 나 거기까지 몰라가지고. 근데 호구신 절대 안 내는 것 같은데. 울반에 안 돼 있고. H, 45H? 오케이. 이거 테라인 갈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오케이. 위치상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렇죠?
맞췄습니다. 관통 성공. 제대로 쏠 수 없습니다. 맞췄습니다.
자, 가죠.
달려도 되겠다. 따라와. 아, 따라와줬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보이는 데가 아니야? 오케이.
표적 확인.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오케이.
적 격파.
뒤로. 어우, 위험했다. 아, 아파. 엉덩이. 수리해야 되겠지? 보.
적 파괴 확인. 맞췄습니다.
자, 신우는 재장전 시간 더 걸립니다. 나이스 샷. 자, 오른쪽에 갔었던 팀이 다 쓸었네요. 자, 나머지 협공입니다, 이제. 어이구. 무시하죠, 저거? 무시 못하겠다. 아닌가? 지금 써도 될 것 같아요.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자, 360H 뒤치기 합니다.
관통 성공.
자, 이번 판 잘 나왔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모넌 방송 없어요? 자, 니모니모니 어서 오시고요. 자, 이번 판은 네, 잘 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